네, 그래서 우리 수업 중간고사 출제 및 진행 방침 안내 해가지고 안내문 점 피디에프 파일을 우리 수업 구 주차 자리에다가 지금 게시해 둔 상태예요. 그래서 그거 같이 다운로드해서 구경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이 영상은 거기 적혀 있는 내용들 간략하게 한 번씩 읊어가면서 여러분들이랑 구경해 보기 위해서 지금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한번 쭉 읽어보면 충분할 만한 내용은 그대로 내비두고 신경 써서 읽어봤으면 좋겠다는 부분들 위주로만 살짝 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험은 아무래도 충분히 공정성을 확보를 한 다음에 진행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우리 수업에서는 이제 여러분이 이런 시험과 관련한 정보를 모든 친구들이 동등하게 가져가실 수 있도록 최대한 제가 정보를 미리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두고 일종의 점 피디에프 파일로 박제를 해두고 그 내용에 입각해서 이후 일정이라든가 등등 전반적인 작업을 나름 투명하게 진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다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진행하는 수업을 처음 듣는 친구들이 대부분일 테니까 아무래도 좀, 아, 저 사람 저거 시험을 어떻게 낼라나 같은 것들 불안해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고 해서 이런 문서를 미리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먼저 지금 육 주차 시점이죠. 먼저 보여드리고 삼 주 동안 열심히 준비해서 시험 한번 보려고 하고 있다. 그 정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이 문서에 기록해둔 방침에 따라서 중간고사를 준비하고 여러분들한테 문제지 나눠드리고 같이 진행해 보려고 하고 있으니까 살짝살짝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착안사항으로 뭐 당연히도 이 안내문 자체는 시험 범위에 포함되지 않으니까 그냥 가볍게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자, 시험은 공정해야 되다 보니까 이제 여러분이 저한테 개인적으로 예를 들면 이런 것도 우리 시험에 나오나요? 라든가 질문을 하실 수가 있을 건데, 그런 개인적인 내지는 공개적인 문의 내지는 의견은 아무래도 조금 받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일단 요거는 지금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제공하고 있고, 육 주차 금요일이라든가 칠 주차 월요일에 살짝 한 오 분 정도 시간을 마련해서 그때 이제 한꺼번에 물어볼 수 있고, 제가 이렇게 답변을 해서 그 내용을 유튜브에다 올릴 수 있도록 그렇게 시간을 마련을 해볼 테니까 궁금한 점이 있다면 그때 이제 공개적으로 저한테 물어보시고 답변을 누구나 나중에 확인할 수 있게 남겨두는 식으로 그렇게 한번 시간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인 질문을 하셔도 제가 답변을 해드리기 어렵다는 거, 그거는 조금 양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우리 수업 내용 자체에 대한 문의는 시험 당일날 영 시가 되기 이전에는 평소랑 동일하게 뭐 저한테 개인톡을 보내신다든가 아니면 수업용 톡방에 물어보신다든가 그런 식으로 자유롭게 물어보실 수 있고 제가 답변을 해드릴 수도 있습니다. 다만 이제 시험 당일 영 시가 되면 저는 이제 소위 출제자의 신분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때부터는 이제 우리 수업과 관련한 물음도 역시나 답변을 해드리기가 좀 어려운 점, 그거는 좀 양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그때부터는 이제 제가 실제로 문제를 내다 보니까 여러분들한테 답변할 때 예를 들면 요거는 시험에 안 나올 것 같은, 또는 요거는 방금 전에 시험에 출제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제 답변에 묻어 나올 수도 있다 보니까 가급적이면 여러분 시험 공부는 전날까지 미리 해두시고 그렇게 시험 공부하면서 저한테 물어봐 가면서 챙겨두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 만약에 시험을 보기가 좀 어려울 것 같다 하는 그런 상황, 그런 긴급한 스케줄이 생겼다라면 가급적이면 시험 날이 오기 전에, 전날 이전에 미리 저한테 알려주셔서 조치를 받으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시험 당일날 그거를 얘기를 하시면 그걸 처리하는데 약간 어려움이 많이 생길 수 있다 보니까 가급적이면 시험을 구 주차 수업날 그때 볼 수 있도록 등교를 해주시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 혹시나 또 뭔가 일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그럴 때는 꼭 그런 피치 못할 사정이 생겼다는 걸 발견한 즉시 저한테 꼭 연락을 해서 조치를 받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음, 요 안내문을 이제 제가 영상 찍고 유튜브 올리면서 구 주차 자리에 같이 게시를 할 건데, 정말 정말 막 예를 들면 학칙에 사실 이런 게 있어서 어쩔 수 없이 뭔가를 고쳐야 된다 하는 그런 상황이 있지 않는 이상 요 안내문 내용, 그러니까 우리 시험 방침 자체를 가급적이면 수정하지 않고 그대로 들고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혹시나 요 문서 내용을 변경해야 하는 경우에는 여러분들한테 꼭 그 사실을 먼저 알리고 여러분들한테 양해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수업을 몇 년째 하고 있는데 단 한 번도 그런 긴급 사태가 발생한 적은 없으니까 뭐 일단은 안심하고 요 영상 내용 같이 구경하면서 안내문 구경하면서 우리 시험 관련한 정보를 획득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뭐 그 정도로 해두고, 자, 그래서 시험 시간 및 장소 관련이에요. 시험은 우리 구 주차 수업 시간에 그 평소 수업하던 그 실습실에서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 쉬는 시간 이십 분을 포함해서 총 두 시간 동안 진행하려고 하고 있고, 근데 우리 세 시간 수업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월요일 반, 금요일 반 둘 다 평소에 수업 시작하던 시간보다 삼십 분 늦게 시작하고 삼십 분 일찍 끝내려고 지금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요 출제 의도 해가지고 지금 소개를 하고 있는데, 자, 우리 수업에서는 이제 대학교 시험에서 중요하게 여기는 우리 수업 내용을 잘 가지고 있나랑 잘 활용할 수 있나를 두 가지를 골고루 여쭤보기 위해서 시험을 두 교시, 일 교시랑 이 교시로 나눠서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 교시는 일종의 이론 시험이 될 것 같아요. 오십 점 만점에 오십 분 동안 진행할 거고, 그래서 우리 수업에서 다뤘던 각종 개념들을 여러분이 얼마나 잘 가지고 있나를 확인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주요 단어들 몇 개 튀어나왔었죠. 앞으로도 몇 개 더 나올 거고요. 그래서 그런 단어들과 그들 사이의 관계 및 차이점에 대해서 주로 물어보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우리 수업 내용을 잘 가지고 있나를 여쭤보는 내용이다 보니까 반드시 여러분이 집에 가서 점 피디에프 파일 열어보면 그 안에 어딘가에는 그 문제에 대한 정답이 반드시 적혀 있을 법한 그렇게 수업 자료 안에 명시되어 있는 내용들 안에서만 문항을 출제를 할 예정입니다. 일 교시 같은 경우는 문제지에서 힌트가 거의 등장하지 않을 거예요. 그 다음에 부분 점수 또한 거의 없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일 교시 같은 경우는 나중에 여러분이 회사 가거나 대학원에 가거나 할 때는 적당히 섞어가면서 써도 그렇게 크게 지장 없을 법한 그런 단어들이라 하더라도 꼭 정밀하게 특정 단어를 사용해서 답변을 적어야만 점수를 받으실 법한 느낌으로 출제되는 문제가 많을 거예요. 그때 이제 비슷하긴 한데 평소에는 섞어가면서 얘기를 해도 상관없는데 사실은 명백히 다른 단어를 대신 사용해 가면서 여러분이 답을 적으시면 점수를 받을 수 없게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수식이라는 단어랑 문장이라는 단어를 막 혼용을 해서 적는다던가 하면 일 교시 문항에 대해서는 감점이 들어간다거나 아니면 아예 점수를 못 받으시는 상황도 얼마든지 발생을 할 수 있어요. 따라서 우리 수업 시간에 나왔던 각종 개념들 등등 단어들을 미리 잘 구분해 가면서 챙겨서 준비를 해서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느낌으로 제시하는 게 일 교시고, 그 다음에 이 교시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수업에서 나왔던 갖가지 요소들을 실질적으로 여러분이 프로그래밍 과정에서 활용할 수 있나를 필기시험으로 확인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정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어떤 이름을 정하거나 선언을 적는 게 되겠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수식, method 정의, 클래스 정의를 여러분이 적을 수 있는지를 주로 물어볼 예정이에요. 그래서 우리 수업 표준 환경, 그 우리 이클립스 쓰고 있잖아요. 그 표준 환경을 기준으로 채점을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여러분이 이제 펜으로 적은 Java 코드를 제가 제 이클립스에서 적어가지고 컨트롤 에프십을 눌렀을 때 아무튼 목표를 달성할 수 있냐 없냐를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점수를 드리겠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 교시랑 다르게 이 교시에서는 막 우리 예시 코드로 구경해 본 걸 그대로 시험에 낸다거나 하진 않을 겁니다. 우리가 이전에 배웠던 그런 재료들을 사용해서 이전에 전혀 본 적 없는 완전히 새로운 목표를 여러분들한테 제시를 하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Java 코드를 적어라 라는 문항이 얼마든지 출제될 수 있어요. 그렇기는 하지만 뭐 우리 Eclipse 자동 완성 기능 열심히 잘 쓰고 있었잖아요. 근데 필기 시험에선 그런 Eclipse의 도움을 받을 수 없다는 거를 감안을 해서 이제 각각의 문항에 대해서 예를 들면 뭐 while문을 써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라든가 이런저런 다양한 힌트들을 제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확인해 가면서 우리 수업 시간에 같이 코드 작성했었던 그런 경험들을 떠올려 가면서 도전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뭐 간단한 오타 같은 거 얼마든지 낼 수 있을 거고, 우리 필기 시험이니까 빨간 줄을 그어준다거나 막 마커를 붙여준다거나 하지 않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미리 마련된 갖가지 부분 점수 규칙에 따라서 여러분이 작성한 글자들이 온전한 Java 코드가 될 수 있도록 제가 수술을 해가면서 채점을 하려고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렇게 진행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 이렇게 일 교시랑 이 교시랑 나눠서 보는 기본적인 이유는 이제 아직은 우리가 프로그래밍이 익숙하지 않은 친구들이 더 많은 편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교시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도전하기가 쉽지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이제 우리 이미 몇 년 동안 예를 들면 초등학교 때부터 프로그래밍을 해봤다 하는 친구들은 이 교시 문항들에 적혀 있는 제 힌트들 내용을 가지고 일 교시에서 등장할 법한 그런 문항을 풀기 위한 일종의 단서를 획득을 해서 정답을 맞춰버리는 게 가능할 겁니다. 경험이 충분하다면요. 그래서 그런 친구들과 지금 처음 시작하지만 수업을 열심히 들어서 우리 영상이라든가 잘 확인해서 우리 수업 내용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는 친구들 사이에 일종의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일 교시 시험을 먼저 다 보고 문제지 답안지 거둔 다음에 살짝 쉬는 시간 가지고 다시 이 교시 시험을 보기 시작하도록 그렇게 지금 두 교시로 나눠서 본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우리는 결과적으로는 요 두 교시 점수를 다 합해서 백 점 만점의 중간고사 점수를 가져가는 거니까 요 두 가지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이 살짝 골고루 준비를 해놓고 구 주차를 맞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정도로 하면 대충 소개가 끝이 날 것 같고, 자, 시험 범위입니다. 여기는 뭐 음, 기본적으로는 여러분이 시험 당일날 수업 페이지에서 액세스할 수 있는 파일들, 뭐 점 피디에프 파일이라든가 예시 파일들 등등이 기본적으로 시험 범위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구체적으로 아래와 같이 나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수업 영상은 리믹스 영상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지금 시험 범위고, 요 위에 나열되지 않은 파일들 은 기본적으로 시험 범위에 해당하지 않는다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시험과 관련한 안내문을 포함한 그런 파일들에만 적혀있는 내용은 절대로 시험에 출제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자, 지금 그리고 구 주차 자리에 이제 구 주차 시험 볼 거니까 그 자리에다가 제가 이제 소위 족보라고 부르는, 기출이라고 부르는 과거 문제집 파일들을 게시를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월요일 날 제가 출제했던 문제집, 화요일 날 출제했던 문제집 등등을 전부 다 그때그때 매일 밤에 게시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계속 업로드할 예정인데, 걔네들은 일단 당연스럽게도 시험 범위 그 자체에 해당하진 않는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추천사항은 이제 우린 프로그래밍 수업이니까 그런 기출 내용을 막 외워서 시험장에 들어오시는 것보다는 그거는 조금은 효율적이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 교시 같은 경우는 이전에 전혀 등장한 적 없었던, 작년, 재작년 등등에 절대로 출제하지 않았던 완전히 새로운 문제를 제가 출제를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니까 조금 위험할 수 있으니까 음, 기출에 너무 의존하지는 마시고 시간 여유가 있을 때 우리 수업 내용을 찬찬히 약간의 전공법 스타일로 복습을 해놓고 시험을 보러 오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그래서 기출은 일종의 참고용, 아, 저 사람이 지금 시험 문제를 이런 식으로 내는구나 같이 간단하게만 체크해보는 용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배점별 비율은 요 정도로 가져가 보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 교시는 일단 기본적으로 최소 구십 퍼센트는 여러분이 집에 가서 점 피디에프 파일 열면 정답을 바로 확인할 수 있을 법한 슬라이드 파일에 명백히 적혀있는 내용에서 최소 구십 퍼센트를 출제하려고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수업 영상 또는 예시 코드들에서만 언급된 내용에서 많아야 최대 십 퍼센트, 어쩌면 영일 수도 있어요. 최대 십 퍼센트까지만 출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교시 이제 실습 시험 같은 경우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선언 내지는 수식 내지는 문장 적는 문항에서 삼십 퍼센트, 그 다음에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method 정의 적는 거 사십 퍼센트, 마지막으로 클래스 정의 적는 문항으로 삼십 퍼센트 비율을 가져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뭐 이 정도를 일단 말씀드리고, 자, 그 다음에 우린 이제 완전 기초 프로그래밍 수업은 아니잖아요. 그런 파이썬 수업이라든가 그런 걸 들은 다음에 이제 수강하는 수업이다 보니까 여러분이 이전보다는 훨씬 더 다양한 이름들을 우리 수업에서 구경을 현재 해본 상태입니다. 그거랑 관련해서 살짝 중요한 안내를 드리고 이번 안내문 소개 영상을 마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프로그래밍 동네에서 다루는 이름들 엄청 많이 등장했는데, 지금 여기서 나열하고 있는 몇 가지 이름들은 그 문항에서 힌트가 나가지 않을 수 있어요. 여러분이 이걸 알고 있다는 전제하에 그 이름들을 직접적으로 목표에 맞게 사용해 가면서 답안을 적으셔야 프로그래밍 목표를 해결할 수 있도록 그렇게 출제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스캐너라는 일곱 글자라든가 아니면 시스템 점 아웃이라든가 아니면 시스템 점 아웃 점 프린트엘엔이라든가 등등 그런 것들. 그러니까 우리 수업에서 직접 꽤 오랜 시간을 들여서 소개를 했었고 우리가 직접적으로 사용해 본 그런 이름들은 일단은 외워두고 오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런데 사실은 몇 개 되지 않아요. 그래서 스캐너라는 친구 있었고 우리가 점 한 다음에 next int 같은 거 써본 적 있잖아요. 그 다음에 system 점 out 점 println이라든가 그런 데이터 이름들, 코드 이름들, 형식 이름들 정도를 간단하게 체크해 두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스캐너 같은 경우는 full name은 java 점 util 점 scanner긴 한데 뭐 요 뒤에 있는 이름들까지는 신경 쓰지 않고 그냥 평소에 우리 자동 완성 당했던 컨트롤 스페이스하고 엔터키 쳤었던 요 full name이 아닌 그냥 이름 정도까지만 들고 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다른 누군가가 그 정의를 적어 놨었던, 그 선언을 적어 놨었던 이름들 중에서는 우리 수업에서 다뤘던 이름들, 우리 수업에서 꽤 오랜 시간 동안 다뤘던 이름들 위주로 외워가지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유일하게 우리가 직접 그 정의를 적었지만 예외적으로 요 메인이라는 친구는 요 네 글자는 여러분이 외워두고 오시는 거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얘네들을 제외하면 위에서 언급하지 않았던 이름들, 예를 들면 your age라든가 char라든가 그런 이름들은 단 하나도 외울 필요가 없어요. 걔네들을 외우기 위해서 달리 말씀드리면 예시 코드에 적혀 있는 이름들이라든가 등등을 외우기 위해서 노력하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요건 조금 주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간에 이름을 외울 때는 이제 next int 같은 거 i만 대문자란 말이에요. 철자를 여러분이 틀림없이 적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next int를 i를 소문자로 적는다든가 라면 오답이 되고 감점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이름의 일종의 표면적인 의미, 걔가 소속 관계가 어떻게 되며 걔가 static field 이름이냐 non-static field 이름이냐, 요건 이제 육 주차 수업에서 확인을 해볼 것 같아요. 그런 표면적 의미랑 그 이름을 우리가 수업 시간에 언제 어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사용했는지를 같이 알아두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막 나이차, your age 그런 거 외울 필요 없다 그랬잖아요. 반대로 음, 많은 문항에서 예를 들면 넘버와 같이 여러분이 외우지 않은 완전히 새로운 이름들이 얼마든지 등장할 수 있어요. 그리고 당연스럽게도 그런 이름은 그 문항 안에서 새로 정하는 이름들이고 따라서 그 이름에 대한 적절한 선언 내지는 정의가 같이 적혀 있는 상태로 여러분들한테 제공될 예정입니다. 따라서 여러분은 각각의 이름들에 대한 선언 및 정의들 내지는 적절한 문장들을 읽어가면서 새로 등장한 이름의 의미나 아니면 요 문장을 실행할 즈음에 넘버 자리에 담겨 있을 값 등등을 유추해 가면서 답을 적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맨날 막 색상 입혀져 있고 막 빨간색, 파란색으로 형형색색으로 칠해주는 이클립스 화면만 보다가 흑백으로 인쇄되어 있는 Java 코드를 처음 읽으면 아마 좀 당황하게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위에서 언급했던 저런 이름들, 스캐너라든가 그런 거 미리 잘 외워두시고, 그 다음에 문제지에 어 이거 지금 처음 보는 이름인데 뭐 넘버 같은 거야 당연히 뭐 쉽게 받아들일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완전히 처음 보는 이름이 나온다면 일단 그 이름에 대한 선언 내지는 정의가 이 문항 안에 어디에 어떤 중괄호 안에 적혀 있는지 등등을 파악한 다음에 답을 적기 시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괜찮아요? 요 이름과 관련해서 새로운 이름이 얼마든지 등장할 수 있고 여러분은 그 새로운 이름이 여기 지금 왜 등장했냐, 어디서 지금 도입했냐, 지금 어떤 목적으로 나보고 쓰라고 지금 선언을 적어놨냐 등등을 잘 파악을 해 주셔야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위에서 외우라고 말하긴 했는데 스캐너 일곱 글자 외우세요라고 말씀드리긴 했는데 진짜로 그 일곱 글자를 적으라고 여러분들한테 문제를 내거나 하진 않을 거예요. 여기 지금 스캐너 형식 데이터 이름 선언이 적혀 있다 할 때 당황하지 마시고 아, 지금 요 이름을 써가지고 내가 지금 키보드 입력을 받으라는 거구나와 같은 것들을 파악하는 용도로 그런 게 가능하도록 누군가가 미리 정의라든가 선언을 적어둔 이름들을 외워두시라는 의미로 이렇게 적어놨더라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암기를 목적으로 하기보다는 그 이름과 같이 등장했었던 수업 시간에 같이 등장했었던 사연들 위주로 챙겨두시고 시험날 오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름 말고 이제 int, 뭐 더블 그런 거 우리 써본 적 있잖아요. 그런 키워드랑 관련한 안내가 이제 마지막으로 등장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수업 시간에 직접 다루지 않은 주로 이제 자동 완성 당할 때만 구경해 봤었던 뭐 import라든가 뭐 프라이빗이라든가 그런 것들은 지금 시점에는 일단 외우거나 따로 공부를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근데 뭐 if라든가 while이라든가 int라든가 그런 것들은 지금 시점에 좀 챙겨 두셔야 될 법한 그런 키워드가 된다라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수업 시간에 다뤘던 키워드들은 철자를 틀림없이 적으실 수 있어야 되고 그 키워드의 대략적인 의미랑 사용 방법, 이거를 언제 적냐, 예를 들면 if, if, if문 첫 줄 적을 때 가장 왼쪽에 적어야 되는 키워드죠. 등등등 사용법을 알아두고 오시면 당황하지 않고 답을 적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도까지 소개를 해드리면 안내문 확인이 끝이 납니다. 그래서 자, 우리 금요일 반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제 육 주차 금요일에 영상 확인해 보셨죠? 궁금한 거 있습니까? 물어볼 수 있는 시간을 오 분 정도를 수업 시간에 마련을 해볼게요. 이제 월요일 반 친구들은 그 다음 주 월요일, 칠 주차 월요일에 비슷한 느낌으로 오 분 동안 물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이 영상이랑 확인해 보시고 궁금한 거 있다면 준비해 뒀다가 수업 시간에 와서 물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아직 시험까지 약 삼 주 정도가 지금 남아있는 상태인데 그렇다고 막 아이, 이게 시험 잘 볼 수 있을까 너무 걱정만 하지 마시고 차근차근 앞에서 나왔던 내용부터 시작해서 차근차근 준비해 두시면 그럭저럭 개운하게 구 주차의 시험을 보실 수 있을 테니까 그때까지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봐 가면서, 그 다음에 그때까지 아마도 과제가 하나가 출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본격적으로 나만의 GUI 프로그램, 나만의 게임 만들기 전에 간단한 Java 프로그램 하나 만들어보는 과제도 출제가 될 예정이니까 그거 같이 도전해 보면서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봐 가면서 우리 수업 내용 잘 챙겨서 구 주차에 같이 한번 시험 멋지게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정도까지 하면 일단 요번 영상은 끝이 날 것 같아요.